오늘은 경주에 와서 풍수를 하게 됐어요. 특히 경주에 와서 풍수를 할 때 가장 기본이 경주의 대표적인 게 남산이에요. 이 남산이 오늘 이제 5,000년 역사 만에 처음으로 세상에 나오는 시점이에요. 과연 남산이 어떤 산이냐, 이게 엄청 중요한 거거든요. 보통 우리가 풍수 지관들이 경주 남산을 뭐라고 했을까요? 이런 걸 생각을 해봐야 돼요. 남산을 보면 특히 박각시 번데기 형국이에요. 남산 자체가 박각시 번데기는 특히 고구마 밭에 그 고구마를 캐다 보면 간혹가다 번데기가 기른 게 하나 나오거든요. 번데기가 나오는데 번데기 그 촉수가 이렇게 하나가 이렇게 나와 있는 게 있거든요. 몸통은 꺼무잡잡하고 그 꼬리 부분은 동글동글하고 몸통은 이렇게 해서 이 촉수가 있는 형태고 그 형태로 돼 있는 게 바로 경주 남산이에요. 이것은 풍수학에서 처음으로 나온 거예요. 전체적인 구도는 보면 여기가 남산, 저게 남산 정상이거든요. 저기 보이는 게, 저기 보이는 거 있죠? 저 부분이 남산 정상 부분이에요. 여기가 남산동 산 36-4번지 박각시 번데기 꼬리 부분이에요. 그 다음에 머리 부분은 남산 남쪽으로 있는 울산 중구 다운동 산 101- 입파산이 박각시 번데기 머리 부분이에요. 이제 지도상으로 잘 보면 나와요. 그 다음에 금오산 아래는 울산 북구 천곡동 산 53-1번지는 박각시 번데기 잎부분, 그러니까 바로 꿀을 따먹는 촉수 부분이 돼요. 박각시 그 나방이 촉수가 되는 형국이거든요. 곧 무슨 뜻이냐면 경주에 있는 남산은 바로 박각시 번데기 꼬리 부분, 그 다음에 저쪽 울산 다운동에 있는 것은 바로 번데기 머리 부분, 그 다음에 울산 북구 천곡동 산 53-1은 이 촉수 부분이라고 그래요. 그리고서 이 전체적인 형국론을 봤을 때는 박각시 번데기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박각시 애벌레는 세상의 인고 고행 속에서 세상 이치를 깨우치고 천년미륵이 미륵 세상을 만들기 위해 박각시 번데기 미륵 속에서 천년미륵 수행을 하는 형국이 남산 박각시 번데기예요. 그리고 2021년 천년미륵 수행을 하고 있는 박각시 번데기는 아직도 2021년 6월까지 아직까지도 수행 중이에요. 아직까지도 등껍질을 벗기지 못하고 아직까지도 수행을 하고 있는 거예요. 천년미륵이. 그리고 박각시 번데기로 남아있는 형국이에요. 그 다음에 2021년 후 박각시 번데기가 천년미륵 수행을 끝낸 후 박각시 번데기 등을 가르고 세상 밖으로 나오면 그때 바로 박각시 번데기는 천년미륵으로 화려한 날개를 펴고 그 다음에 하늘로 승천하면 경주와 울산에 큰 미륵 세상이 만들어지는 게 이 박각시 번데기예요. 그래서 번데기가 천년 수행을 끝내고 승천을 해야 되는데 안타깝게도 이미 미륵은 계룡산 자락에서 나와요. 2000년 후에는. 그래서 아직까지도 지나야 되기 때문에 언제 나올지는 몰라요. 왜냐하면 5000년에는 지리산에서 나온다라고 돼 있고 하기 때문에 박각시 이 번데기는 바로 5000년 후에도 등을 가르고 승천할 날은 아직 멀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래서 미륵세상을 보려면 경주 남산에 있는 박각시 번데기가 등을 가르고 하늘로 날개를 피고 승천할 때 그때 바로 미륵의 세상이 들어오는 거예요. 제가 미륵설을 하나 더 만드는 거예요. 5000년 후에는 지리산에서 나와요. 2000년 후에는 계룡산을 중심으로 중악땅을 중심으로 미륵이 나오는 시대였고, 그 다음에 5000년 더 후에, 그러니까 거의 한 8000년 도에 경주 박각시 번데기 등을 가르고 미륵이 세상에 나온다라는 것을 오늘 처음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요 자체가. 그래서 이 경주에 오시면 꼭 남산을 한번 보시고 남산이 과연 박각시 번데기로 이루어져 있는가를 꼭 지도상으로도 확인해보고 진짜 와서 박각시 번데기 부분, 꼬리 부분을 꼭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박각시 꼬리 부분, 남산 꼬리 부분에는 경주 국립박물관이 있어요. 그래서 경주 국립박물관에도 오셔서 관람을 하시고 그 다음에 현재 이 자리에 와서 박각시 꼬리 부분을 확인한 다음 그 다음에 울산 중구 다운동 산 101번지에 가셔서 박각시 번데기 머리 부분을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울산 북구 천곡동 산 53-1 박각시 번데기 그 잎 촉수 부분을 꼭 확인해 보세요. 그러면 이게 바로 진정한 풍수가 돼요. 그걸 다 확인한 다음에 주산을 통해서 여기는 무슨 형국이니 무슨 형국이니 무슨 형국이니 이렇게 따져나가는 게 풍수라는 거 잊지 마세요. 그리고 이거는 지금 5000년 역사에 처음으로 유교약사생불사 공태건이 밝히는 거예요. 왜? 2000년대의 미륵이었기 때문에 미륵은 바로 미륵 세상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요. 그리고 경주에 이렇게 어마어마한 미륵이 앞으로 8000년 후에 탄생한다라는 것을 예언을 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산업개발을 통해서 이 남산 자체도 자연환경을 죽여버리면, 울산에서도 자연환경을 죽여버리면 바로 박각시는 세상 밖으로 못 나오고 바로 번데기로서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다는 것도 명심 또 명심 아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여기에서는 세밀하게 들어가면은 나오는데 요 앞에 보이는 부분 있죠. 만약에 박각시 꼬리 부분에서 나오는 부분에 보면, 저는 맨 처음에 이 박각시를 볼 때 맨 처음에 쥐인 줄 알았어요, 형태가. 그런데 이상하게 촉수도 있고 해서 그걸 쥐로 안 보고 오히려 번데기에서 찾아낸 거거든요. 그리고 세밀하게 들어가면 좌청룡 우백호가 있기 때문에 이게 무슨 박각시냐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데, 지도상으로 보시게 되면 정확하게 이렇게 지도상으로 보게 되면 정확하게 박각시가 있는 거예요. 이 안에서도 촉수가 있으면 촉수 그 가운데 혈이 있으면 촉수가 우백호가 되고, 그 다음에 남산 자체가 좌청룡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풍수는 이 전체적인 면을 한번 보고 그 다음에 부분적인 세밀한 부분을 들어가게 되면 얘기가 조금 달라지겠죠. 그래서 바로 이 박각시 경주 국립박물관 맞은편 박각시 꼬리 부분에 보면 이상하게 산 자체가 이 주름이 많아요. 왜? 박각시 꼬리 부분 보면 삐쪽한 부분 보면 주름이 많지, 동그란 주름. 그거하고 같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서 나오는 이렇게 대명당, 지금 보이는 게 대명당이거든요. 남산에 보시면. 남산에 있는 대명당이 아직도 살아있어요. 보이죠? 예. 이제 저한테 풍수를 배운 사람은 대명당이 살아있어요 하면 눈에 잘 보이게 될 거예요. 왜? 주산이 바로 남산이고 남산에서 내려와 좌청룡과 우백호, 내청룡과 내백호를 그린 다음에 그 안에 꼭 꽃이 분화하는 형태.
그래서 그 바로 앞에 꽃이 널찍하게 분화하는 형태로 만들어졌죠. 그러니까 풍수는 전체적인 면을 보는 풍수가 있고, 그 다음에 전체적인 면을 보고 그 부분적으로 좌청룡 우백호 무슨 형국이니 무슨 형국이니 보는 형태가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풍수를 볼 때는 항시 우리가 그런 걸 알고 해야지, 만약에 몰랐을 때는 또 문제가 생긴다는 거 잊지 마세요. 그래서 풍수를 잘못 배우면 이렇게 말하는 경우도 있어요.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 그러나 항시 기록을 중심으로 봐준다면 코에 걸기, 귀에 걸기가 아니라 정확한 풍수를 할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남산 꼬리 부분을 보면 저렇게 바위가 많아요. 바위가 많다는 건 특히 북쪽, 북서를 바라보고 있는 쪽에 특히 바위가 많은데, 이것은 겨울에 바람을 많이 맞았다는 뜻이에요. 남쪽은 오히려 나무가 많이 들어서 있어서 태풍이 불어도 바람을 맞았다고는 안 하는데, 오히려 북서 방향에 있는 남산 정상 부분이요. 남산 정상 부분을 보면 그 다음에 그 밑에 거의 한 6분능선까지는 바위로 이루어진 형태예요. 바위로 이루어진 형태이고, 그 바위로 이루어진 형태 중에서도 이렇게 글러브처럼 잡는 곳은 꼭 그 바위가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왜? 바람이 글러브 안쪽으로 들어오는 형국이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체가. 그리고 남산을 정확하게 보시면 이런 식으로 잘못 보시면 남산이 주산 형태고, 그 다음에 남산 자체를 대가리 형태로 풍수를 잘못 볼 수가 있는데, 엄연히 그 남산은 박각시 번데기 꼬리 부분이라고 했어요. 꼬리 형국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박각시 꼬리 형태를 정확하게 인지하고 보셔야지만, 그래야지 남산을 이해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곧 남산의 박각시 꼬리 부분이 바로 경주에 딱 매달려서 나무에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 형국이에요. 이 자체가. 그래서 이런 걸 잘 보신다면 나중에 풍수하는데 문제가 없어요.